삼천 시간씩 하고 데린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뭐 어디까지나 농담이실 거고요. 네, 주시자이누님 안녕하세요. 어서 오십시오. 자, 한번 놀아봅시다. 아, 아깝다. 어, 아, 이게 안 맞아? 아슬아슬했는데. 네, 이런 게 데린이죠. 아마 이쪽으로 가셨을 것 같은데, 그렇죠? 넓은 데로 가셨군요. 아니, 어떻게 알았지? 내가 반대로는, 어? 반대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. 네, 양각을 잡았군요. 도끼를 이용해서. 자, 어디에 걸까요? 어디에 걸까요? 바로 앞에 있네요. 무리하지 않고 바로 앞에 걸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네, 용가씨는 이제 레벨 높아요. 네, 저와는 비교가 되지 않죠. 자, 고치던 거 터뜨리고 도끼리필, 도끼리필. 좋구요, 도끼리필. 그리고 다시 가보면 지금 좀 구하러 오셨을지도 모르겠어요. 어디죠? 어, 어디 걸었는지 모르겠다. 여기군요. 노란색. 자, 저기 계시는군요. 구하러 오셨네. 이 뒤에 계시던데 방금. 자, 드머리분 누구시죠? 네, 뭐 어디 갔죠? 안 보여. 와, 빨리 빨리. 야, 이 시간 끄는 게 보통이 아닌데요? 저는 또 이제 생존마들한테 지금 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데요. 네, 주시자이누님 오랜만이에요. 제가 잠깐 채팅을 늦게 봤군요. 네, 반갑습니다. 저희는 변함없이 네, 늘 그 시간에 방송하고 있습니다. 밤 아홉 시 본방송과 낮방송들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음, 아까 도끼를 먼저 떨어진 분이 맞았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걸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.
도끼를 겨눕니다. 왔군요. 채. 아니! 아, 이거 안 맞은 건 너무 치명적인데요? 이분은 왜 안 가시죠? 뭔지 모르지만 다시 겁니다. 원하시는 게 이거 같으니까 다시 겁니다. 그리고 급하게 도끼 리필을 할 곳을 찾습니다. 도끼 리필... 음... 도끼 어딨나요? 가까운데 벽장 없나요? 가까운데 벽장을 찾습니다. 여기 있겠군요. 어? 아, 여기 있군. 벌써 구했나요? 눈 가셨군요. 어. 그래, 딴 데 갑시다. 음... 어디죠? 저긴가요? 이쪽으로 오시겠군요, 그럼. 자, 한방. 아흑. 네. 바로 부술 수가 없군요, 든 상태로. 아니, 이렇게 가까운 곳에 아오지가? 가야죠. 렛츠 아오지. 음. 음, 음, 음. 자, 빠져나올까봐 무서우니까 가까운 곳에 살고 찾으러 갑시다. 분명히 한 분 정도는 구하러 오시겠죠? 방금 뭐가 사라락 하지 않았나요? 사람 소리가 되게 난 것 같은데. 아, 이 자리 안 좋네요. 이게. 음? 그냥 가시네요? 바로? 왜 벌써 가시지? 견자단의 위험성을 간과하시는 것 같은데 저분도. 자, 그럼 찾아볼까요, 나머지? 음. 음. 까마귀가 살인마 때문에 날 수도 있는 거군요. 여기 계시네. 어? 이게 안 맞아? 야, 도주가 빠르신데요, 이분? <clears throat> 응? 어, 이건 실수. 마우스를 너무 힘을 줬네요. 방금 옆에 있지 않았나요? 어, 어디 갔지? 어? 이분 어두워서 잘 안 보여. 어, 이건, 이건 아까운데요. 이, 잘하시는 분들은 이 상황에서도 그냥 바로 찾으시던데? 저는 못 찾겠군요. 네, 그렇습니다. 데린이 대 데린이죠, 지금. 랭크가 낮으니까 그렇게 매칭되는 게 자연스럽다고 봐요. 잘하는 분하고 매칭되면 저는 못할 겁니다. 가는 길에 보이면 도끼 리필이나 해가야죠. 리필. 자힐이 아직 없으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여기 뭐 딸깍딸깍 하네요. 여기 계실 것 같은데. 그래요. 뭐 안 보이겠습니까? 해치 근처에, 아, 여기 해치가 있군요. 일단 이걸 부숴놓고. 자, 제 생각에는 분명히 다시 고치러 올 것 같아요. 얼마 안 남은 거라서. 근처 어디 계실 것 같은데 분명히. 없으면 없는, 없다 치고 딴 데로 가보자. 깨끗한 새거. 고치고 계시는구나. 아니네요. 지금쯤 다시 돌아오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속아, 속아줍니다. 음, 여기 구석에 어디 숨어서 제가 가기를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. 못 찾겠다. 지금쯤 다시 고치고 계시겠죠? 얼마 안 남은 발전기니까. 아니라고요? 어?
지금 저분은 한 분은 죽으면 바로 발전기 나갈 생각부터 하고 계실 것 같은데. 발전기가 아니라 저 탈출구. 어떻게 된 거죠? 왜 서로 치료도 안 하고 발전기도 안 돌리고. 고쳐졌네요. 아주 가까운 곳에 계시는군요. 가는 척하고 지켜볼까요? 여기 계시나? 아니군요. 방금 뭐가 보였던 것 같은데 역시 여기 계시는구나. 반가워요. 자, 어디 적당한 데 걸어볼까요? 저항을 안 하시네요, 이분? 저항을 안 하시면 아우지까지 가는데? 왜 저항을 안 하죠? 끝났다는 판단인가? 저항 안 하면 아우지 갑니다, 진짜로. 아, 이제 하시는군요. 이제 눈치채신 건가요? 저도 데린이라는 걸. 아이고, 아마 저쪽을 열심히 고치고 계실 저분께 아마 환풍구 그 탈출구 근처 어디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. 구하러 안 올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 신음소리가 들리네요. 여기 계시나? 반가워요. 끝. 자, 뭘 할 수 있을까요? 음, 주시? 주시라도 할까요? 자, 지켜보고 있도록 할까요? 발전기는 넷다 제가 지금 파괴가 안 되는 상태입니다. 방금 그거 부쉈고.
자, 이것으로 한 판 시원하게 끝이 났군요. 음, 좋아요.